고세훈 죽이는 거
소년범을 죽인 사람을 봤다는 이재인 친구.
내가 봤어.
이 말을 듣고 한마디 하는 김고은.
그게 누군데?
우연히 지나치다 마주친 한 여인을 보게 된 전도연. 고개를 가우뚱하는 모습은 비왔을 때 우리 보는 모습, 그걸 토대로 그린 몽타주. 자신이 그린 몽타주가 바로 이 여자란 걸 단번에 알아챈 전도연. 전도연을 비웃는 여인. 스카프한 범인이 갑자기 사라지고 스카프한 범인의 모습을 그려 경찰서에 제출한 전도연. 한편 스카프한 범인의 몽타주를 제거하기 위해 경찰서에 들어오는 한 남자. 범인의 몽타주를 확인하는 김고은 담당 변호사. 그 사람은 바로 자신의 와이프. 몽타주가 있는 걸 알고 놀라는 김고은 담당 변호사. 과연 증거인멸을 할까?